자, 그러면 7.
오!
어 그만!
자, 예.
나도 초상권이 있어. 뭐 줄 거 있으면 빨리 줘. 이미 떨어진 건 뭐.
그래도
그리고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얼마나 뜨거운데 고생 많아요. 카메라 감독님에게 박수 한번 쳐요.
아,
그리고 여기서 앞에서 뭘 끈적거리고 이 두 사람이 틀린 게임이 그냥 스케치북에다 쓰는 우리 작가들에게도 박수 한번 쳐요.
역시.
이야.
나는 이제 할 소리 다 끝났어. 빨리 줘, 빨리 줘.
아, 근데 형님, 형님.
아, 이-
어?
아 근데 원래 직업 좀 알려주세요.
응.
직업, 진짜 직업.
아 저는 원래 직업이 원래 판소리 하는 사람입니다. 아, 판소리를 하고 연극을 하고 있는데 익사, 여기 그 광양에 제철 협력회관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
네네. 어.
백운무대라는 극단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.
아.
왕의 영의 영, 그 영화의 왕의 남자라는 그 작품이 있는데 원작 2라는 작품에서 공길이 역할을 했습니다.
와.
그리고 이- 네, 이쯤에 이쯤에서 잠깐 이제 어차피 이제 떨어진 거 나- 내려가면서 한 마디 더 하면은 탤런트 겸 요리 연구가 이정섭 씨가 지금 현장 이 느낌을 한- 말한다면 아니 정말 기분이 너무너무 안 좋아.
아시는 분들 다 알겠죠? 그죠? 네네네. 네. 우와.
그렇지만 집에 가서 참기름 똑 떨어뜨려서 비빔밥 한 그릇 먹고 가야겠다.
우와.
끝!
화는 안 났어.
야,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화는 안 났어.
이 분위기 끌어올려!
야! 자, 바로 경품으로 우리 가시겠습니다.
야.
아우, 형님이셨네요.
야, 진짜 대박.